스풀 기능에 대한 문제네요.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인쇄와 관련된 spooling 설명드리겠습니다. Spooling은요, CPU 대기 시간을 줄여주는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원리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100장의 문서를 여러분들이 출력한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 출력을 하려면 항상 CPU가 옆에서 붙어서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100장의 문서를 출력할 때 10분이 걸린다. 그러면 10분 동안 다른 일 못하고요. 계속 출력이 될 때까지 계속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출력장치인 프린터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잖아요. 속도가 느리고, 프린터는 속도가 느리고, CPU는 속도가 빠른데, 이 빠른 CPU를 제대로 활용을 못하는 거예요. 저속도의 이제 프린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런 식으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고요. 출력할 내용이 있으면은 CPU가 프린터에다가 출력하는 것이 아니고, 자, 프린터, 출력장치인 프린터에 출력하는 것이 아니고요. 프린터보다는 빠른 하드디스크에다가 출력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풀이라는 공간을 하나 만들어서 100장의 문서를 하드디스크에다가 출력을 해버리는 겁니다. 물론 문서로는 보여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컴퓨터 내부적으로는 출력이 된 걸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드디스크에 100장을 출력을 하면은 당연히 프린터로 이제 100장을 출력할 때보다는 속도가 더 빨라지겠죠. 만약 1분이 걸린다. 그러면은 나머지 9분 시간은요, 다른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CPU가. 그래서 CPU의 대기 시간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자, CPU 처리와 인쇄가 이제 동시에 이루어지는 방식이 되겠죠. 그래서 뭐 인쇄는 이제 1분 동안은 인쇄를 하고 처리를 하고, 그 다음 스풀하고 이제 프린트하고 연결을 해서 이제 출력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프린터의 인쇄 작업은 컴퓨터의 처리 속도에 비해서 매우 느려 인쇄할 동안 기다리는 단점이 있다. 금방 말씀드렸죠. 이를 보완하기 위한 방법으로 인쇄할 자료를 일정한 기억 장소, 스풀이 되겠습니다. 자, 스풀에 모아두었다가 출력하는 방법이다. 자, 설정하는 방법은요. 자, 장치 및 프린터에 가서 자, 해당 프린터를 선택을 하고요. 프린터 속성에 갑니다. 자, 프린터 속성에 가면요. 자, 고급 탭에 가시면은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제 스풀과 관련된 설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인쇄를 빨리 끝낼 수 있도록 문서를 스풀하겠다. 자, 그러니까 스풀 기능을 사용하겠다라는 뜻이고요. 자, 스풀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인쇄. 만약 사용하지 않고 인쇄를 하게 되면 CPU가 그만큼 대기 시간이 더 늘어나는 것이죠. 자, 대부분은 스풀 기능을 다 이용을 합니다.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스풀 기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2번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됐고요. 그 다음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풀 기능을 설정하면 보다 인쇄 속도가 빨라지고 동시 작업 처리도 가능하다. 동시 작업 처리가 가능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은 인쇄 속도가 빨라진다는 설명은 틀렸습니다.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스풀이라는 개념이 바로 프린터로 출력하는 것이 아니죠. CPU가 한 단계를 더 거치게 됩니다. 디스크에다가 스풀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스풀이란 공간에다가 먼저 프린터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 여기서 프린터로 이제 출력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한 단계가 더 추가가 되기 때문에 더 느려지면 느려졌지 빨라진다는 설명은 틀렸습니다. 4번은 맞는 설명이죠. 스풀 기능을 선택하면 문서 전체 또는 일부를 스풀한 다음 인쇄를 시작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이다. 금방 말씀을 드렸습니다.